다시 선거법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야합 세력이 밀어붙이는 선거법, 야합 세력이 밀어붙이는 선거법이 통과되면 자유한국당은 고육지책으로 비례 자매정당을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것이 연동형 선거제도라는 것이 필연적으로 가지고 있는 속성입니다. 왜? 지역구에서 선전을 해도 의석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 자유한국당도 그러면 자기네들 의석수 줄어들어서 저러는 건가? 아닙니다. 국민 여러분들도 아마 잘 보고 계실 겁니다. 국회 내에서 유일하게 다른 이야기를 하는 정당입니다. 경제에 대해서 다른 이야기하는 정당입니다. 시장에 활력을 주지 않으면 안 된다. 경제에 자유를 줘서 그 자유가 능력이 되어서 돌아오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정당입니다. 북한을 저렇게 해서는 안 된다. 시간을 벌어줘서는 안 된다. 한미동맹 중요하다. 대일관계 중요하다. 외교 좀 제발 잘해라 라고 말하는 정당입니다. 획일적 하향평준화 교육은 안 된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에게 미래가 없다. 빈부격차를 가장 고려한 것은 교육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도록 사교육 시장 전전하지 않아도 되는 공교육 만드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정당입니다. 대한민국 역사가 위대하고 자랑스럽다. 이 위대한 역사 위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야 한다라고 말하는 정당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유한국당입니다. 그런데 그 자유한국당이 지금 현행 이 야합 세력이 날치기 하려고 하는 이 선거법에 따르면 비례 자매정당 없이는 소수정당, 영원한 2등, 3등 정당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얘기는 무엇인가? 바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국민들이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 세 번째 가는 그룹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박한 겁니다. 우리는 우리와 같이 생각하시는 국민들께서 많기 때문에 이 나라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라고 믿습니다. 아직도 그런 국민들께서 이 나라를 더 잘 이끌어 나가 주셔야만 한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 야합 세력의 선거법, 이거 가지고는 영원히 저들의 다수의 횡포, 저들의 폭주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진지하게 비례 자매 정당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는 로텐더홀 농성장에서 지금 연동형 선거법 하에서 벌어질 수 있는 촌극과도 같은 투표용지 모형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등록되어 있거나 등록될 수 있는, 등록 가능성이 있는 정당 수를 합치면 1m 정도 되는 투표용지가 나올 거다. 이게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그런데 본인들은 현행 선거법 하에서도 이미 후보 단일화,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사이의 후보 단일화, 다 그렇게 선거연대에서 이미 위성정당처럼 선거를 치렀던 사람들이 이제 허를 찔리니까 그런 정당 하면 꼼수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기들이 때리면 때리는 대로 맞아줘야 정입니까? 밟으면 밟는 대로 그럼 밟혀줘야 그게 꼼수가 아닌 게 되는 겁니까? 그런데 오늘 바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더불어민주당마저도 비례민주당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정의당 이 사실을 알고 발이나 뻗고 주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선거법, 가장 좋은 선거법은 단순하고 국민들께서 이해하시기 쉽고 국민의 민의가 가장 투명하게 투영되는 선거법입니다. 독일식도 아니고 50% 연동한다 그러더니 또 그 연동제가 가지고 있는 그 내용에서 또 비례대표 의석 30석에만 무슨 또 연동형 캡을 씌우고, 제가 들은 얘기대로라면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 중에도 이 선거법 되면은 뭐가 어떻게 변하는지 어떤 영향이 미치는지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분이 안 계시다던데요? 이거 저만 듣고 있는 건가요?